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븐입니다. 어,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월요 새벽 조교를 보기 위해서 또 일찌감치 일어나서 어, 조교장을 향하려 이렇게 차 안에서 인사를 드립니다. 자, 연말에 음, 여러분 마음도 급하시죠. 어, 저도 마음이 상당히 급합니다. 연말이고 또 뭐 툭 까놓고 말씀드려서 돈 들어갈 때도 많고요. 네, 저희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서울이나 부산 마방 분위기도 그렇습니다. 아, 사람은 다 똑같이 살아가는 거겠죠. 아, 그렇다면 이 급한 마음을 동요하면서 같이 좀 마음을 급하게 먹고서 어, 좀 경마에 임해야 되는지, 아니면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아, 정말 알토란 아, 진짜 배기들을 한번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되는지 고민이 되는 한 주이기도 합니다. 자, 지난주에 좀 아쉬웠던 거는 뒤로 돌리고요. 어, 이번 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새벽 조교를 관찰하면서 또 좋은 마필들, 승부가 되는 마필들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경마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경마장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특별한 날입니다. 음, 지금 뭐 주로도 아주 평온해 보이죠. 근데 중요한 게 이천십구 년도 오늘이 마지막 월요 새벽조교입니다. 이제 휴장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서 어, 월요 새벽 조교를 관찰을 해야 됩니다. 아, 마방의 분위기가 상당히 좀 들쑥날쑥하고, 어, 좀 뭐랄까요, 모두가 이제 최선을 다해야 된다. 아, 요런 마인드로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월요 새벽 조교는, 어, 월요일 날에 펼쳐지는 새벽 조교는 이천이십 년도를 기약을 해야 되고요. 바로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월요 새벽 조교의 최우수 마필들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티븐입니다. 음, 십이월 십육일 월요 새벽 조교입니다. 어, 일단은 이게 이번 주가 어, 월요 새벽 조교를 바탕으로 어, 또 배팅을 할 수 있는 찬스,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입니다. 어, 십이월 삼십일 날 월요일이 다가오긴 하는데요. 어, 어찌됐건 삼십 일 이후에는 또 이천이십 년 일월 달로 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이번 주 서울경마가 총력전이다. 어, 새벽 조교를 바탕으로 어, 또 승부를 할 수 있는 마필들이 상당히 많이 출전했습니다. 네, 다만 좀 걱정되는 게 너무 많은 마필이 이 새벽 조교를 시행을 해서 출마 등록 현황에서 커트될 수가 있어요. 어, 커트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는 조금 한 번 더 이 출마표가 떴을 때 에, 또 신중히 좀 접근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만큼 지금 각 마방에서 뭐 쓸 수 있는 마필들을 다 끄집어내 가지고 좀 조교를 했는데 아주 그냥 죽어납니다. 이번 주는 뭐 풀게이트가 아니라 넘쳐날 것 같아요. 아, 그 점 여러분들이 착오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아, 일단은 상당한 혼전이 예상이 됩니다. 아, 벌써부터 뭐 훈련하는 것들 보니까 뭐 우르르 우르르 나와가지고 조교를 한 바퀴씩 돌리는데, 그래도 음, 음, 그 중에서 옷가석 정말 이 빛나는 애들 딱 세 두만 추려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어, 이 조입니다. 이 조. 어, 이 조. 국내산 사 등급 브레킨입니다. 뭐 직전에 우리가 이제 놓고서 승부를 해서 맞춰 먹었던 마필인데요. 애가 좀 성적이 좀 덜덜하죠. 직전에도 이제 이 차권 진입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도 좀 덜덜하게 팔릴까요? 음, 인기권에 팔려도 인기 일 위로는 팔리지 않을 것 같아요. 한 삼 위 정도? 어, 이제 편성을 봐야겠습니다만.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이 원단 취입이 뭔가, 이 취입이 뭔가라는 걸 제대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어, 정말 이 제대로 우리에게 <laughs> 항구라를 또 안겨줬던 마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십구 점 구 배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이때 당시에 이제 브레킨이 직전 경주 우리가 맞췄을 때 보면은 늦발을 합니다. 그래서 게이트 열리자마자 스티븐도 막 짜증이 나니까 막 책을 집어 던지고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는데, 그래서 그랬는지 몰라도 사 코너 직선에서는 이제 미친놈처럼 기어 올라왔죠. 아, 추입이 뭔가, 아, 정말 이 추입에 대해서 제대로 우리에게 좀 어필을 해줬던 마필이 바로 이 조의 국내산 사 등급 브레킨입니다. 아, 이번에도 상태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상당히 좋고, 아, 물론 편성을 봐서 이제 뭐 앞선에서 끝나는 그림도 우리가 좀 그려봐야겠습니다만, 어지간하면, 아, 브레킨이 직선에서 원단 추입을 충분히 뽑아낼 수가 있다는 판단이 들 정도로 이 컨디션이라든지 발쓰임이 워낙에, 에, 무게감도 있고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직전에 의해서 한 번 더 노릴 수 있는 마필 이 조의 국내산 사 등급 브레킨, 요거 들어오면은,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배당보다는 좀 더, 어, 갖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챙겨가시고, 아, 고민이 되는 마필이 한두가 있을 겁니다. 십 조의 국내산 오 등급 사이킥 보스예요. 어, 최근에 잘 나가다가 직전 경주 십 등 했어요. 네, 십 등 했기 때문에 인기 일 위였거든요, 직전에. 근데 직전에 이제 보면은 발주가 제대로 나오지 못하니까 말이 이제 꼬장을 핍니다. 꼬장을 피면서 이제 이현종 기수가 고삐를 잡고 이제 말을 좀 진정시키고 중위권에 따라갔는데, 직선에서 걸음이 또 얼레벌레 대충대충 건성건성 나와버리면서 많은 경마 팬들이 좀 격분하게 만들었던 마필의 주인공이 바로 십 조의 국내산 오 등급 사이킥 보스입니다. 자, 요런 애들은요, 그러니까는 뭐랄까요, 꼬장기, 성깔, 뭐 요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 훈련을 통해서 이 단점이라든지 요런 걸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 조교 보니까 말이 날라다닙니다. 어, 말이 날라다녀요.
어, 편성 불문 제가 봤을 때는 어떤 편성을 만나도 직전에 정말 우리 경마 팬들이 이 화가 났었던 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성적을 만회를 충분히 해줄 수 있는 마필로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직전에는 말 그대로 어, 출전주의가 육 주 정도로 길어지면서 컨디션도 베스트가 아니었다라면 이번에는 훈련도 제대로 시키면서 준비를 잘하고 나온 마필이기 때문에 십 조의 국내선 오 등급 사이킥 보스, 음, 꼭 챙겨가십시오. 자, 다음은 배당만도 언급드릴게요. 배당마. 음, 요거는 사연도 만들어지고 조교 때도 상당히 좋아요. 사 조죠. 사 조. 사 조. 국내선 오 등급 베티나입니다. 베티나. 애도 나름 선입과 추입에서, 어, 일가견이 있는 걸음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근데 직전에 칠 개월의 공백도 있었고요. 공백 전에 천삼백을 썼는데 이때 당시 주로 자체도 불량주로였고 앞선에서 끝나는 그림 속에서 베티나는 역시 공백 전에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한 채 결승을 통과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음, 이제 대, 에, 공백 이후에 이제 이전째를 준비하고 있죠. 근데 말이 아, 너무 괜찮은데요. 어, 너무 이게 가볍고, 어, 또 부민호 기수가 아마 기승을 해줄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사 조에서 몰빵으로 부민호 기수를 밀어주고 있고, 한 이, 삼 주 동안 허우적거리고 삼창만 몇 번 되다가, 지난주에는 그래도 몇 개 건졌죠. 사 조에서. 어, 부민호 기수가 이제 뭐 사 조에서 밀어주고 있는 만큼 그거에 대해서 이제 신뢰감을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건 우리가 부민호 기수의 기승술보다는 이 신뢰도를 좀 높이 평가를 하자고요. 신뢰도를. 아, 사 조에서 밀어주고 있는 만큼 그 어깨의 무게감 그리고 또 책임감으로서 최선을 다해줘야 되는 부민호 기수의 파이팅을, 아, 충분히, 아, 믿어볼 수가 있다는 판단이고, 이 베티나라는 마필은 직전에 이제 공백전에 음, 주로도 가벼웠고 앞선에서 끝나는 이 편성이었기 때문에 보여준 건 없지만, 이 공백 이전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는 확실하게 말이 컨디션이 올라와 있고, 또 워낙에 또 선입권에서 한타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금주는 관심을 가져줘야 됩니다. 베티나 요거는 들어오면은 배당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삼복승 마권도 여러분들이 꼭 활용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베티나는 정말 요주의 마필입니다. 아, 이렇게 세 두를 준비해 봤는데요. 음, 언급드리고 싶은 마필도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이 출마표가 좀 떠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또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월요 새벽 조교를 관찰, 이번 주가 이제 조교로서는 마지막, 이천십구 년도 마지막 주입니다. 음, 조교 전문가로서 뭔가를 조금 이천십구 년도 마무리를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또 그거를 위해서, 그거를 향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어, 경마방송 개과천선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고요. 또 새벽 조교의 파워를 여지없이 여러분께 전달해드리면서 금주도 건승을 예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